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일본판 7월 말 8월 초 일정이 나왔습니다. 추천은 키모카마 카페예요. 여기 좀 의미 있는 게 좀 있는데, 먼저 7월 21일부터 9월 1일까지 고양이의 여름방학 이벤트 뽑기가 있습니다. 얘는 이제 우리가 대체로 알고 있는 레어 뽑기랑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얘는 이제 뭐랑 비슷하냐면은 럭키 뽑기라든지 비쿠리맥 뽑기처럼 레어 티켓으로 뽑는 캐릭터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해가지고 이제 그 전설의 잠자리채 요거를 이제 얻어서 그걸로 레어 뽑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럭키 티켓하고 비슷하죠. 요거 좀 이따가 좀 자세하게 볼 거예요. 7월 19일부터 22일까지는 하이퍼 고양이 축제. 요거는 좀 기다리신 분 계실 것 같고, 7월 21일부터 8월 9일까지 썸머걸즈. 여름 한정 캐릭터죠. 여름 한정. 여기는 이제 여름에 카이가 나오는데 그거를 뽑으셔야 됩니다. 7월 22일부터 24일까지는 초완수 바사라죠. 이거 확법도 아니니까. 일단 7월 24일부터 26일까지는 초고대 전설의 용사 울트라 소울즈. 이것도 확법 아니고, 26일부터 28일까지는 대정령 엘리멘탈 픽시즈. 28일부터 30일 다이너마이트 군단. 이거는 다이너마이트 군단. 이거 기다리신 분 좀 계실 것 같긴 한데, 30일부터 8월 1일까지 울트라 고양이 축제. 30부터 9, 썸머걸즈 이게 또 하는 건가? 잘 모르겠네요. 8월 2일부터 4일까지는 강철군단 아이언워즈. 일단 여기서는 확법이 없기 때문에 일본판 하시는 분들 다 존버를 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굳이 이제 뽑기를 하신다고 하면은 아마 요거 하시겠죠. 하이퍼 고양이 축제 아니면은 요거 30일부터 8월 2일까지 울트라 고양이 축제, 아마 요 두 개를 하지 않으실까. 나머지는 확법이 아니니까. 그다음에 썸머걸즈 이제 좀 기다리신 분 계실 것 같고, 이렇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가장 궁금한 건 요거죠. 고양이 여름방학 이벤트 뽑기. 일단 배너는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일본판 배너입니다. 여기에는 캐릭터가 3개 나오는데, 3개 익스 캐릭터예요. 익스 캐릭터 3개 나옵니다. 3개. 그래서 고양이 이거는 익숙하죠? 익숙하죠. 이번 이 7주년 때도 한국판에서 뿌린 캐릭터예요. 고양이 농가 진화시킨 거. 그 다음에 요거 두 개가 새로 생겼어요. 요 두 개가. 그래서 그 황금 풍뎅이랑 사슴 고양이 이렇게 두 개 생겼습니다. 이거 예전에 잠깐 이제 봤었는데, 그러니까 고양이 이거 농가는 뭐 많은 지금 뭐 다 대부분 다 갖고 계실 것 같은데, 일단 뭐 잠깐만 보면은 30렙 기준 뭐 체력 9690, 공격력 2380, DPS 1170, 개체 공격 넉백 3, 속도 8, 사정거리 180, 비용 540, 공격 빈도 2.03초, 공격 발생 1.1초, 재생산 7.53초. 얘가 이제 격파시 돈 2배 얻는 건데, 뭐 딱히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저 랭크용이지, 유저 랭크용. 유저 랭크용 같아요. 얘는 장수풍뎅이입니다. 장수풍뎅이. 얘는 이제 빨간 적하고 검은 적한테 엄강 캐릭터예요. 움직임을 멈춘다 무효. 뭐 딱히 뭐 눈에 띄는 캐릭터는 아닙니다. 얘도 유저 랭크용. 유저 랭크 올리면은 뭐 끝일 것 같아요. 끝이고, 자, 그 다음에 왕사슴벌레입니다. 얘도 얘 떠있는 적, 그 다음에 에이리언한테 엄강 캐릭터입니다. 엄강 캐릭터. 근데 이제 이게 지금 보면은 레벨이 50 플러스 20까지 되죠. 50 플러스 20. 20. 그러니까 그 50 플러스 요걸 이번에 다 해주셔야 돼. 이거를. 그러니까 지금 이거 뽑기를 돌리셔가지고 뽑기를 그러니까 이제 이거 며칠까지지? 9월 1일까지. 9월 1일까지. 그러면은 얘네들 다 full up을 시키셔야 돼요. 얘도 플러스 20, 플러스 20. 요거 이번에 플러스 20 안 시키, 아, 참, 이거 한국판 나올지 안 나올지, 뭐 나오겠죠? 일본판, 아, 한국판 나오면은 이거 다 full up 시키셔야 됩니다. 이거 full up 안 시키시면은 나중에 후회돼요. 이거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다 full up 시킬 거예요. full up 시킬 거고. 이벤트 보겠습니다. 7월 16일부터 8월까지 속편, 아, 속편 강습. 속편 강습. 이거 지금 하고 있겠네요. 요거 속편 강습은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아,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거. 이거 강습을 하면은 플래티넘 티켓 조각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거 모으면은 플래티넘 티켓을 뭐 뽑을 수 있습니다. 받을 수 있어요. 그 다 받으면은 저번에 이제 누가 댓글에 자세하게 적어주셨는데 5개월에 한 번씩, 그러니까 5개월에 한 번씩 그 플래티넘 티켓을 얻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다 하면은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일본판은 푸어냥코탑 열심히 하고 있죠. 그 다음에 7월 20, 이거 이제 고양이, 이거 할 거 많네 진짜. 일본판 유저들 지금 난리 났겠는데? 굉장히 바쁘겠네요. 이거 또 발굴 스테이지 있고. 아, 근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아, 중요하기보다 궁금한 게 있죠. 복권. 이거 복권 긁어가지고, 그러니까 슬롯머신하고 비슷한 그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복권. 복권 리셋 수 있네요. 아, 근데 내가 복권 요런 거에 좀 약한데. 복권. 근데 나 좀 진짜 걱정되는 게, 이거 잘못해가지고 사행성 게임에 이게 어떻게 돼버리면은, 제가 옛날에 이제 진짜 오래전에 한 게임 중에 이게 사행성 게임에 이게 지정이 돼가지고 굉장히 이게 좀 제재가 많이 들어왔던 그런 게임이 있었어요. 결국은 그 게임이 버티지 못하고 이제 서비스 종료했는데, 솔직히 이런 거 보면은 조금 걱정이 돼요. 조금 좀 걱정이 됩니다. 자, 한국판 포너스 운영자님들, 자, 좀 걱정이 돼요. 아무튼 뭐 궁금합니다. 좀 재미있을 것 같긴 한데, 자, 8월 25일부터 9월이 복권도 리셋되네? 복권 리셋. 이거 통조림 막 한 또 100개씩 주고 그러는 건가? 그 다음에 24일부터 25일까지 개다리 챌린지. 그 다음 경험치 페스티벌, 냥코 티켓 페스티벌 좋죠, 이런 거. 광란제, 개다리, 강습. 강습, 8월 강습. 이거 중요하죠. 8, 이런 거, 그니까 그 월에 강습이 두 번 나와요. 이렇게 1월 1일부터 16일까지 8월 강습, 그 다음에 16일부터 9, 소편 강습. 소편. 그러니까 이거 두 개, 여기에 이제 플래티넘 티켓 여기서 하나 받고 여기서 하나 받고 두 개. 두 개. 그럼 10개 받으면은 플래티넘 티켓 하나 받을 수, 그러니까 5개월에 한 번씩 받을 수 있다는 게 요거예요. 요런 식으로. 괜히 기대가 돼요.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한국판은 아직 안 했습니다. 출석 보상. 예, 출석은 기본입니다. 아, 얘네 일본판이 계속 이거 하고 있나 보네. 8과 2분의 1주년. 일본판은 지금 또 9주년을 향해서 가고 있죠. 레어 티켓 한 장, 바다의 날. 그 다음에 스포츠의 날. 그 23일 스포츠. 이건 아마 올림픽 때문에 주는 것 같은데? 올림픽. 일본 올림픽 있죠? 일본 올림픽. 뭐, 이웃 나라인데, 그래도 이제 좀 잘, 이제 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이제 같은 이웃 나라인데, 일본도 잘 돼야 이제 우리나라도 잘 되는 거예요. 잘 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레어 티켓 한 장, 또 리더십도 주고, 그 다음에 24일부터 9월까지 고양이 여름방학, 이거 뭐야? 아침 6시부터 7시 한정 아이템 선물? 야, 이거 그러면은 늦잠 자시는 분들 이거 알람 맞추셔야 될 것 같은데? 한정 아이템이면은 그냥 아이템도 아니야. 한정 아이템. 아, 이거는 아침 6시면은 내가 자고 있을 시간 같은데. 자, 판매. 7월 30일부터 8월 이렇게 개다리팩 트레저, 레어 티켓 판매도 하고, 레어 티켓 판매. 아, 아무튼 이번 일본판에서 가장 관심이 가는 거는 역시 여름방학 이벤트죠. 여름방학 이벤트. 그래서 이제 요 뽑기, 이걸 이제 하셔야 된다는 거. 아, 영상, 야, 참, 그리고 한국판은 지금 7월 20일에 업데이트 된다는 소식이 있어요. 7월 20, 7월 20 한판 업데이트 소식이 좀 있습니다. 업데이트. 자, 빨리, 만약 이제 제가 이제 한, 되면 11시에 될 것 같은데, 일단 내일 일어나가지고 계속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